엑스박스 유저인 제게 그동안 늘 거슬리게 눈에 밟혔던 게임이 있습니다. 그 게임이 좋거나 또는 좋아 보여서가 아닙니다. 사실 제 눈에 띌 때마다 싫고 미운 감정이 드는 그런 게임이었죠. 그렇다고 딱히 뭐 플레이를 한 것도 아닌데 이런 마음이 드는 게 말이 안 되긴 하죠. 제게 이런 감정이 들게 한 게임은 바로 코발트. 예전 제 영상에서 종종 언급하던 게임이었습니다. 엑스박스 라이브 골드 서비스 무료 증정 게임에 대해서 말할 때 말이죠. 엑스박스 라이브의 골드 서비스를 구독하면 달마다 일 차, 이 차로 나눠 게임들을 무료로 증정합니다. 그런데 마이크로소프트 한국 스토어에서는 어찌된 일인지 이 코발트란 게임만 주구장창 중복으로 증정한 겁니다. 제가 확인한 중복만 해도 십 회, 즉 십 개월이 넘으니 저로서는 코발트를 곱게 볼 수 없었던 거죠. 돈 내고 구독하는 서비스에 중복이 십 회가 넘으니까요. 저, 저 코발트 자리에 다른 좋은 게임들도 얼마든지 채울 수 있을 텐데 왜 그러는 거야 대체 왜? 당연히 한국 마소에 대한 제 감정도 덩달아 불편했습니다. 그런데 올해 이월 들어서 좀 바뀌려는 것 같습니다. 한국 마소의 골드라이브 무료 증정 게임들이 북미 스토어 버전과 동일하게 나오는 등 서서히 코발트의 흔적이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혹시 이게 마소가 자체 등급 분류 사업체가 되어서 국내 스토어에도 더 많은 게임을 유통하는 게 쉬워져서인 덕분일까요? 그런 것이든 그런 게 아니든 아무튼 반가운 일입니다. 이대로 쭉 가야 할 텐데 말이죠. 하지만 서서히 사라지는 코발트의 흔적을 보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코발트, 뭔 게임이지? 궁금해서 바로 켜봤습니다. 나 참 주구장창 무료 증정할 땐 안 하다가 이제 와서 <clears throat> 튼튼. 전부 클리어한 건 아니고 한 세 시간 정도 싱글 캠페인을 플레이해봤습니다. 일단 한국어 버전은 없습니다. 세종대왕께서 얼마나 슬퍼하실지. 게다가 이 게임은 텍스트가 적은 게임도 아닌데다 어떤 텍스트는 글자 크기도 꽤 작아서 localizing이 안 된 게 더더욱 아쉽습니다. 하지만 애초에 전 이 게임을 스토리 보고 할 생각도 없었고 정말 어떤 게임인지 알고 싶어서 플레이한 거라서 텍스트 문제나 그로 인한 스토리 이해는 그냥 넘겼습니다. 그래서 한 세 시간 정도 플레이하고 나서 든 생각은 나쁘지 않았다는 겁니다. 코발트는 조난 신호를 받아 조난 신호가 있던 지역을 조사하면서 마주치는 적들과 그 배후를 파헤치는 스토리라인을 갖고 있는 side view 시점의 액션 게임이자 플랫포머 게임입니다. 가지고 있는 무기가 연사력이 좋을 때는 꽤나 역동적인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탄알 튕겨내기 스킬도 있으니 잘만 하면 적진을 완전히 유린할 수도 있죠. 하지만 이 정도로 그쳤으면 여타 게임처럼 그저 스피디한 side view 시점의 슈팅 게임이었겠죠. 그런데 이 게임은 탄약 수급이 넉넉한 편은 아닙니다. 적에게서 얻을 수 있는 탄약도 적고 텔레포트 기기가 있는 곳에서만 맵에서 빠져나와 상점에 들러 탄약을 살 수 있기 때문이죠. 또 탄약도 공짜가 아니고 플레이하면서 부지런히 자원을 모아야 합니다. 그나마 가장 탄약 수급이 잘 되는 총은 연사력이 낮은 단발총이고 이런 단발총으로는 적을 빠르게 제압하기 힘들죠. 이런 경우에는 지형상 우위에 있을 때 한 발 한 발 신중하게 적을 공격했고 적을 한 방에 죽이지 못해 적들이 몰려올 때는 뒤로 회피하거나 탄을 튕겨내기 스킬을 더욱더 많이 이용해가며 버텼습니다.
정확한 공격과 회피, 이게 게임이 제게 요구한 것이었고 당연히 발컨인 저로선 여러 번 죽음을 맞았겠죠. 예, 예, 그렇습니다. 게임이 이렇다 보니 저절로 적을 공격하기 전에 조심스러워지고 조심스러워질수록 자연히 긴장감은 높아집니다. 여기에 더해지는 차분한 음악과 어두컴컴한 분위기 덕분에 캐릭터 디자인은 꽤나 아기자기함에도 불구하고 게임은 효과적으로 긴급한 분위기를 전달합니다. 결과적으로 갖춘 무장 상태에 따라 상황에 따라 활력 넘치는 플레이를 할 수도 있고 지형, 적의 위치 등을 면밀히 살펴보고 움직이는 신중한 플레이를 할 수도 있죠. 박진감과 긴장감의 조화가 이루어진 게임입니다. 또한 게임 속 전투가 요구하는 정확한 공격과 회피를 하지 못해 사망하는 경우가 많아지는데 이게 도저히 엄두도 못 낼 정도로 어려운 것도 아니고 한 끗 차이로, 종이 한 장 차이로 패배하는 아까운 경우가 자주 연출되기 때문에 도전 욕구도 계속 자극합니다. 아직 다 깨진 못했지만 열심히 자원 모으고 탄약 사고 무기 업그레이드 시켜서 시간 나면 언젠가 클리어해보고 싶습니다. 아까 말 안 했는데 상점에서 물건 강탈하는 것도 가능하더라고요. 물론 지금은 퀘이크가 먼저니까 코발트 클리어는 꽤나 먼 훗날이 되겠지만요. 긴장감 있게 세 시간을 보냈기에 나쁘지 않은 플레이였다 라는 느낌을 받은 것입니다. 이런 괜찮은 게임을 일 년 가까운 시간 동안 해보지도 않고 미워했다니. 크, 눈에 먼지가. 그래도 이월부터 바뀌어가고 있는 무료 증정 상황 덕택에 코발트라는 게임을 돌아볼 수 있었고 의외로 재미있게 플레이했습니다. 저는 엑박 버전으로 했지만 실은 스팀에서도 할 수 있는 게임이니까 기종 걱정 없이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메타크리틱 점수와 스팀 평가가 꽤 갈리는데 적어도 저한테는 육십구 점짜리 게임은 아니었습니다. 할만한 게임이라 생각합니다. 그래도 코발트야, 당분간 골드 무료 증정 상품으로 만나지 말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발컨이었습니다.